안녕하세요. 허니랩 디저트 카페 송사장입니다. 오늘은 처음 창업하고 난 후에 아르바이트생을 언제 써야 하는지 저희 매장을 기준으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께서 들으시면 많이 유익할 거예요. 첫 번째, 작은 매장을 오픈하시는 분. 두 번째, 큰 매장으로 이전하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 세 번째, 디저트 카페 일자리 또는 아르바이트를 구하려고 하시는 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육 평의 작은 공간에서 디저트 테이크아웃 매장으로 시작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와 함께 시작했기 때문에 많이 편하게 시작할 수 있었죠. 매장의 디자인 및 음료에 대한 레시피는 아내가 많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외에 초반의 생산적인 부분에서 많은 부분 보조 역할을 해주었죠. 당시 아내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항상 저와 함께 할 수 없었고 오전부터 저녁이 되기 전까지는 제가 혼자서 장사를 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발견한 영상인데 제목이 카페는 감옥이다 라는 영상을 봤어요. 진짜 공감되는 제목이었습니다. 일 인 매장으로 혼자서 장사를 하면 절대로 어디를 맘 놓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창업 초반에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야 하죠. 갑자기 뚝 떨어진 재료 사러 잠시 앞에 마트를 다녀오는 것도, 점심밥을 사오는 것도, 은행에 다녀오는 것도, 심지어 화장실도 후다닥 다녀와야 하죠. 이게 진짜 웃긴 게 하루 종일 손님이 없다가도 잠시 나갔다 오면 그때 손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씨씨티비라도 지켜보다가 내가 자리 비우면 딱 맞춰서 일부러 찾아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고객님께서 카드를 긁어주시는 그 순간 기분은 모두 풀립니다. 이것뿐 아니라 매장이 자리를 잘 잡아가면 잡아갈수록 일은 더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한계에 부딪히게 되죠. 그때 아르바이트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루에 몇 시간만이라도 써서 아니면 이틀에 한 타임이라도 써서 나의 쉬는 시간을 벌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되죠. 맞는 생각이긴 하지만 더 잘 생각해보면 틀린 생각이기도 합니다. 왜 틀릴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걸까요? 바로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효율성을 고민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이 많다고 해서 시간이 없다고 해서 무작정 사람을 쓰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시간과 체력을 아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까 먼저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사실 방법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비용을 더 들여서 더 높은 성능의 장비로 교체를 한다거나 베이킹 창업반에 들어가서 대량 생산에 대한 기술을 배운다거나 디저트 보관 방법을 배우는 등의 문제들을 개선하는 등 여러 가지 노력으로 일하는 시간과 에너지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효율성에 대한 고민을 해결한 후에도 혼자서 매장을 운영하는 것에 무리가 간다면 그때 아르바이트를 고민하는 것이 순서에 맞습니다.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쓰는데 고민을 많이 해봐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인건비입니다. 최저시급으로 준다 해도 한 달 동안 인건비로 몇십만 원 또는 몇백만 원이 나가는 게 정말 큰 지출이거든요. 처음 장사를 하면 이익이 얼마 남지 않습니다. 거기에 인건비까지 빠진다면 적자가 날 수도 있거든요. 조금 과장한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지만 진짜 현실입니다. 매장의 매출과 순익에 비해서 매장 운영 비용이 더 나온다면 적자가 나거든요. 먼저 정리를 하자면 아르바이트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의 최대치를 넘었을 때, 매장의 매출이 뒷받침되어질 때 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의 조건이 갖춰졌다면 이제 아르바이트생을 구하셔야 합니다. 내 몸이 축나기 전에 얼른 구하셔야 돼요. 하지만 아르바이트를 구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 아르바이트에게 어떤 일을 맡길 것인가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그리고 매뉴얼을 작성해 봐야 하고 테스트 기간을 꼭 가지셔야 합니다. 사장님 소리를 듣다 보면 얼른 아르바이트를 써서 매장을 오토로 돌리고 싶어 하는데 사업 초반에는 배부른 소리입니다. 사장이 사업에 대한 충분한 경험이 없고 매장의 시스템과 루틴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아르바이트를 쓰는 것은 독입니다. 경험 없는 사장 밑에서 일하는 것만큼 힘든 것도 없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쓰기 전에 꼭 시스템을 먼저 만드세요. 저희 매장은 지금 다섯 명의 아르바이트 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럽죠? 저희도 처음부터 이렇게 한 것은 아니에요. 처음 아르바이트는 한 명으로 시작했고 짧은 시간 일을 맡겼습니다. 처음이었기에 아르바이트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 아르바이트 경험이 많은 지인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께서 아르바이트의 초석을 만들어 주었죠. 그 다음부터 사람을 뽑기 시작했고 그것도 한 명 한 명 늘려나갔습니다. 제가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만큼만 뽑았고요. 또한 다른 사람과 함께 일을 할 때 중요한 것이 바로 업무의 분담입니다. 자신이 할 일을 정확히 주는 거죠. 제가 이것을 잘 못하는 성격이어서 처음에는 아내가 많은 부분을 도와주었습니다. 직원을 뽑을까 아르바이트를 뽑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희 업무 특성상 일의 종류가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 오픈, 미들, 마감 세 타임으로 나누어진 알바를 쓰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었습니다. 한 명이 하루 종일 일하는 것과 세 사람이 네 시간씩 나눠서 일하는 것을 비교하면 딱 사이즈가 나오죠. 체력적인 면과 집중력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들어가는 인건비는 같거나 더욱 저렴하죠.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몇백만 원이 나가는데 지금은 그 돈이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만큼의 값어치를 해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의 카페가 감옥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일터와 공간이 감옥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했거든요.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라 믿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면 승진이라는 것이 있듯이 사업도 계속 단계를 밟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아르바이트 분들과만 함께하고 있지만 매장 운영에 대해 어느 정도 믿고 맡길 수 있을 만큼의 사람을 찾을 수 있고 비용적인 면에서 해결이 될 수 있다면 직원 채용도 고민할 것 같아요. 사업을 하면서 크게 느끼는 것들이 많지만 정말 크게 느끼는 한 가지는 바로 사람은 혼자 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혼자 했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에 사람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또한 오래 걷기 위해서는 누군가와 함께 해야 한다는 것도 알게 되죠. 지금 함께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합니다. 돈을 주고 채용한 거니까 당연히 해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마음과 스타일이 어느 정도 맞아야 일이 되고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마음 맞는 분께서 지원해 주셔서 같이 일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아르바이트생은 언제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최근 창업 관련해서 사장님들의 질문이 많아지고 있어요. 언제 한번 질문들을 모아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그동안 여러 질문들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해 볼게요. 안녕.